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블업코인당의 박 대표입니다. 자, 박 대표 계좌 먼저 오픈하기 전에 혹시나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요 스톰엑스 그리고 넴코인 여전히 들고 계신 분들 없으시겠죠? 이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종목은 절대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도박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 카지노에서 바카라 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이게 홀 짝 홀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짝 홀 짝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 박 대표처럼 이렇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진짜 멋있는 사람이 되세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투자. 도박이 아니고 도박꾼이 아니고 투자자가 되셔야 돼요. 진짜로. 이거 아니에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올바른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저 박 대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계좌 어떻게 안정적으로 운영하는지, 지금 20억 5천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하루 이틀 사이에 매번 수백만 원씩 수천만 원씩 진짜 계좌 펌핑하고 있습니다. 제 정보방에는요, 저보다도 시드가 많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만큼 시크릿하게 부티크 개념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전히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을 때 제발 들어오세요. 나중에 운영 안 할 겁니다. 진짜. 나중에는 영상이고 뭐고 유튜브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냥 딱딱딱 들어오신 분들과 함께 영원히 함께 할 겁니다. 진짜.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